M2i 한번 보세요. M2i 아침에도 종목 뽑아낸 거긴 한데 M2i 같은 거는 제가 개인 매매로 들어가면 자리를 잡았을 텐데 저런 건 못 들어가요. 호가창이 너무 얇아가지고 저런 건 뻔히 눈 뜨고 놓치는 거예요. 제 개인 매매가 아니니까. 제가 만약에 개인 매매했으면 M2i 같은 건 들어갔죠. 근데 공식적으로는 못 들어가. 호가창이 얇아가지고 우리가 너무 많이 올려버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저도 좀 의외였어요. 어제도 코스닥이 하락을 마감을 했어요. 저는 코스닥이 어제는 그래도 기술적 반등 구간에서 약간 빨간불이 한 번이라도 들어오지 않을까 양봉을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 현재 시장을 보게 되면 어제도 하락이 나오게 되면서 다시 한번 하방에 대한 압력이 커져가고 있는 상황이죠. 자, 제가 생각하는 이 박스권 구간은 이 구간입니다. 코스닥 기준으로 830을 지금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에서부터 밑에 열려있는 구간까지 계산을 때리게 되면 한 마이너스 6% 구간, 지수가 마이너스 6% 열려있다는 거는 개별 종목으로 보았을 때 마이너스 12%까지는 열려있는 구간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근데 다만 시장 자체가 이런 상황이에요. 이런 모습입니다. 저점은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고 고점은 점점 점점 낮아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게 흔히 말하는 우리가 변동폭이라고 하는데, 이 변동폭 자체가 점점 이렇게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이제 시장은 어떻게 되느냐, 다음 단계인 횡보와 박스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 시장이 안정권에 이제 접어들어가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현재 밑으로 열려있는 구간이 마이너스 한 6% 구간 되니까 개별 종목으로는 마이너스 12%까지 빠진다고 생각을 하고 매매를 좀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많은 투자 금액을 넣을 때는 아닙니다. 주식에 대한 비중을 많이 넣을 때는 아니지만 지금부터는 주식에 대한 비중을 조금씩 늘려나갈 필요는 있어요. 급하게는 아니더라도 조금씩이라도 그동안 관심 있게 보았던 종목들, 실적이 좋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영향으로 많이 하락한 종목들을 하나씩 담아갈 때는 저는 분명히 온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왕이면 조금이라도 더 낮은 가격에 주식을 매수하는 전략이 좀 필요로 하겠죠. 그 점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하고 그 다음에 어제 무료 추천 종목으로 나갔던 스코넥이 어제 정확하게 17,000원까지 딱 찍어줬어요. 17,000원까지 제가 생각했던 가격이 17,000원 부근이었는데 딱 17,000원까지 찍어주고 빠졌습니다. 분차트를 보시게 되면 어제 스코넥 보이시죠? 아침에 여기서 시작을 해서 하루 종일 가만히 있다가 어제 오후 2시쯤을 기점으로 갑자기 치고 올리더니 굉장히 급등이 나왔습니다. 17,000원까지 순간적으로 1분, 2분, 3분 거의 한 3분 만에 10% 넘게 올렸어요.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16,000원을 뚫어주는 모습이 나왔었죠. 그리고 나서 15,300원 마감했는데 어제 스코넥은 목표가에 달성을 해주게 되면서 수익을 실현을 했습니다. 장 시작했습니다. 아, 이것도 애매한데 한번 들어가면 보자. 이거 매매하지 마세요. 그냥 구경만 하세요. 저도 자신 없습니다. 별로. 제일테크노스 그냥 구경만 하세요. 8,100원 구경만 하세요. 목표가 8,345원, 손절가 7,800원. 자, KH필룩스 9시 1분 KH필룩스 2110원, 목표가 2175, 손절가 1970. M2i 한번 보세요. M2i 아침에도 종목 뽑아낸 거긴 한데 M2i 같은 거는 제가 개인 매매로 들어가면 자리를 잡았을 텐데 저런 건 못 들어가요. 호가창이 너무 얇아가지고 저런 건 뻔히 눈 뜨고 놓치는 거예요. 제 개인 매매가 아니니까. 제가 만약에 개인 매매 했으면 M2i 같은 건 들어갔죠. 근데 공식적으로는 못 들어가. 호가창이 얇아가지고 우리가 너무 많이 올려버려. 무료 추천 종목은 제일테크노스와 KH필룩스 두 개만 한번 들어가 보는 걸로 할게요. 두 개만 들어갑시다. 자, 이거는 우리 VIP 종목 하나 나가야 되겠다. VIP 회원분들 종목 하나 나갈게요. VIP 회원분들 종목 하나 나갈게요. 이거 목표가 매수가 대비 한 5% 봅시다. VIP 회원분들 이거 목표가 이 정도 설정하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목표가 이걸로 들어갑시다. 중앙에너비스 손절가 건드리지 않고 중앙에너비스는 목표가 달성을 해줬습니다. 중앙에너비스가 어디 보자. 중앙에너비스 오늘 현재 8% 9% 올라가고 있어요. 시원하게 목표가 달성해줬죠. 중앙에너비스 갖고 계신 분들 매도해서 수익 챙기세요. 이게 언제 추천한 거였죠? 중앙에너비스가 이날 이번 주 화요일이었었죠. 어디 보자. 무료 추천 종목 내역을 보면 되지. 모든 것들이 데이터화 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제가 한 것에 대해서 찾아내면 됩니다. 여기 있네. 2022년 6월 7일 9시 4분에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네요. 9시 4분 중앙에너비스 현재가 31,500원, 목표가 32,450원, 손절가 30,100원이었는데 30,100원을 터치를 안 해줬었죠. 중앙에너비스가 현재 기준 33,750원으로 목표가를 아득하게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중앙에너비스는 깔끔하게 수익 실현이 완료가 되었어요. 자, 금일 시장 환경이 또 개떡 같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아침에 장 시작한 이후에 주어 장창 빠지고 있는 중이에요. 하락 종목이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 1700개, 그 다음에 상승 종목 400개 정도, 하락 종목이 한 4배 정도 더 많습니다. 대부분의 모든 종목들이 지금 빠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VIP 회원님들 왜 이거 AP트레이더 설치 안 합니까? 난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프로그램이 AP트레이더라는 건데, 여기에서 제가 AP트레이더 이용자분들 매일마다 제가 단타 종목들 뽑아가지고 여기다 등록해드리고 있잖아요. 이거 VIP 회원님들 한 달간 무료로 쓰라고 제가 VIP 가입하시게 되면 한 달 드리는데 이거 왜 아직도 안 쓰십니까? 빨리 쓰세요. 한 달간 공짜로 쓸 수가 있는데 이 좋은 프로그램을 왜 안 씁니까? 제가 종목 여기다 다 등록을 해드리잖아요. 아직 설치 못 받으시고 안 하는 분들은 회사로 전화해서 설치해달라고 하세요. 저희 직원들 보고. 그러라고 제가 직원들 뽑아놓은 건데 설치하세요. 한 달간 공짜로 쓸 수 있는데 왜 이걸 안 쓰십니까? 제가 매일마다 종목 드리잖아요. 여기에다가 이거 종목 수익률 여기다 맨날 기록을 해놓죠. 보세요. 여기 보게 되면 저희 홈페이지 메뉴 중에 AP트레이더 프로그램 매매 결산 있죠. AP 추천주라 해서 제가 매일 등록하는 거 보세요. 거의 수익이에요. 거의 수익. 손절이 거의 없습니다. 보세요.
손절이 거의 없잖아요. 아니 오후에 설치해달라고 하세요. 퇴근하고 나 집에 한 8시에 들어갔는데 8시에 좀 설치해 주시면 안 되냐 한번 물어보세요. 그럼 우리 직원들이 야근을 해서라도 설치를 해드리지. 한번 써보세요. 한 달간 본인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실질적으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보시라는 겁니다. 저도 맨날 여기에서 종목 찾아가고 뽑아드리는데, 프로그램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은 회사로 전화주세요. 1833-6014로 전화주시면 됩니다. 어제 방송에서 분할 매수 시 마이너스 15%마다 하신다는데 경험에서 나오는 건가요? 공식이 있나요? 원래 분할 매수라는 거는 차트를 보면서 분할 매수를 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차트 분석을 꽤나 열심히 하면서 분할 매수 시점 잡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보편적으로 제가 알려드린 방법이 바로 내가 매수한 가격에서 마이너스 15%를 분할 매수 가격으로 잡으라는 겁니다. 그게 그나마 확률이 꽤나 높아요. 그래서 분할 매수 가격을 매수가 대비 15%로 잡으라고 한 겁니다. 나야. 언제 올라오는 거야? 오늘 올라와? 나 스케줄 비워놨지, 올라온다 그래서. 몇 시에 올라올 건데? 오늘 올라올 거야? 확실해? 아니면 내일 올라올 거야? 그래요. 알았어. 올라오게 될 때 전화해. 몇 시에 출발하는지 전화해. 기다리고 있을게. 그래, 지수야 들어가. 방금 지수랑 통화를 했습니다. 지수랑 통화를 완료했고 올라올 때 전화 한번 준다고 했으니까 좀 기다려보자고요. 빠르면 오늘 올라온다고 하기도 하고 늦으면 뭐 내일이나 모레 올라온다고 하니까 좀 기다려보자고요. 올라올 때 되면 올라온다고 했으니까. <laughs> 즐거우십니까? 저도 즐겁습니다. 뭐 우리 시청자분들이 즐거워하신다면 뭐 이 뭐 김용재는 하염없이 좋습니다. 이 한 몸 불살라서 뭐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계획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 VIP 회원님들 보시게끔 교육 강좌를 커리큘럼을 지금 짜고 있는 중이에요. 우리 주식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교육 강좌를 지금 커리큘럼을 짜고 있어요. 1강, 2강, 3강, 4강, 5강, 6강, 7강, 8강, 9강, 10강 이런 식으로 커리큘럼을 짜고 있어서 그 커리큘럼이 짜지면 이제 제가 강의 영상들을 하나씩 찍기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딱 체계적으로 찍게 되면 그거를 VIP 회원님들 공간을 따로 마련해서 교육 영상들을 다 올려놓을 거예요. 올려놓게 되면 우리 VIP 회원분들은 시간 나실 때마다 영상을 보시면서 공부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고 슬슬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매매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두 종목, 제일테크노스와 KH필룩스 두 종목을 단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고, 두 종목 모두 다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를 아직 달성을 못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목표가에 오게 되면 매도, 손절가에 오게 되면 손절하는 걸로 진행을 좀 해주시면 되고, VIP 회원분들은 오늘 종목이 하나 나갔는데 오늘 지수가 좀 빠지고 있어서 빌빌거리는 걸로 판단이 되는데 오늘 정도가 지수의 마지막 정도를 찍어주는 날이 아닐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제가 모든 종목들은 컨트롤하고 잘 보고 있으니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매매대로만 진행을 좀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저는 내일 또 아침 8시 30분에 우리 소중하고 귀중하신 시청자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감사합니다. 저 들어가 볼게요. 안녕.